만약 당신이 신입사원인데 오늘 중요한 회의 발표가 있음에도 늦잠을 자서 지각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결국 지각을 하고서 겨우 회의 발표 시간에 도착했는데 발표 자료가 있는 유에스비가 열리지 않는다면, 회사 팀장님이 발표를 빨리 하라고 해서 겨우겨우 말을 했더니 직장 상사와 팀원들의 반응이 싸늘하다면 아마도 당신은 너무 불안해서 미칠 것 같은 느낌이 들 것입니다. 심리 전문가들은 불안이 생존에 꼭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 말에 동의하십니까? 필요한 것 같기는 한데 너무 고통스럽지는 않으신가요? 도대체 우리 인간은 왜 이렇게 불안을 느끼면서 힘들게 살아가야 하는 걸까요? 불안에 지배당하는 것이 아니라 불안을 이용하면서 살고 싶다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마블리입니다. 여러분은 불안을 자주 느끼시는 편인가요? 저는 어렸을 때 내성적이고 소심한 성격으로 친구 관계에서 불안을 많이 느끼며 살았는데요. 아마도 사람들이 나를 싫어할 거라는 생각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불안감 때문에 감정적으로 너무 고통스러웠는데 내가 왜 힘든 건지 어떻게 해야 할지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힘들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불안이 무엇인지, 불안은 어떻게 생기는지, 대처 방법은 무엇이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불안이란? 불안은 사전에서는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불편한 상태로 정의하고 있는데요. 여러 학문에 따라 그 정의가 달라질 수 있지만 뭔가 힘들고 불편한 상태인 것만은 공통적으로 해당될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불안한 감정을 느끼면 몸이 긴장되면서 가슴이 두근거리고 호흡이 가빠지거나 배가 아파오는 등의 불편한 신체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이와 같은 신체 변화는 생존에 위협이 된다고 인식하는 상황에서 발생합니다. 심리학자 김경일 교수에 따르면 인간은 불확실하고 통제가 되지 않는 상황을 위험하게 느낀다고 하였는데요. 정리하자면 불안이란 불확실한 것 때문에 위험하다고 인지하면서 불편한 신체 증상이 나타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사례로 살펴보기.
아, 시험 잘 쳐야 하는데. 나 시험 망치면 어떡하지? 불안해.
불안의 원리. 불안을 두려워하지 않으려면 먼저 불안의 원리를 잘 알아야 합니다. 불안의 기원.
불안의 상태는 진화론적 관점에서 볼 때 원시시대 때부터 생존을 위한 형태로 위험을 감지하고 대비하는 상태로 볼 수 있는데요. 인간의 신체는 너무 약했기 때문에 포식자들과 자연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위험을 감지하고 그에 대처하는 능력을 개발시켜야 했습니다. 원시시대 때부터 생긴 인간의 생존 시스템은 위험한 상황이 느껴질 경우 곧바로 생존 모드에 돌입하는데 그와 함께 신체의 여러 가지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원시시대의 생존 시스템이 현대사회에서도 그대로 이어지면서 실제로 생존에 큰 위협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생존 시스템이 가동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거나 사랑을 못 받는다고 느낄 때, 자신의 능력이 보잘것없다고 느낄 때, 그저 미래가 위험하다고 느낄 때의 상황에도 목숨이 위험한 것처럼 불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례로 살펴보기.
아, 호랑이다. 나 잡아먹으면 어떡하지? 불안해.
아, 친구들 많이 사귀어야 하는데. 나 못생겨서 싫어하면 어떡하지? 불안해.
불안할 때 나타나는 신체 반응, 인간의 생존 시스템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발동되는지 알아볼게요. 인간의 뇌에는 아몬드처럼 생긴 편도체가 있는데요. 편도체는 위험을 감지하고 시상하부를 통해서 교감신경계라는 응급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데요. 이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면 우리 몸을 생존에 적합한 신체로 바꾸게 돼요. 전신의 혈액 공급량을 늘리기 위해 심장 박동수가 빨라지고 산소 공급을 늘리기 위해 호흡수가 빨라지며 큰 근육군으로 가는 혈류량이 늘어나면서 말초 영역인 손과 발끝이 저릴 수 있어요. 뇌혈관은 혈류량을 조절하기 위해 수축하면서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고 생존에 불필요한 장운동은 멈추면서 복부 불편감을 느낄 수 있어요. 즉, 불안할 때 우리가 느끼는 신체 증상들은 모두 신체가 응급 모드로 변하는 과정인 것인데요. 그 느낌이 불편해서 무섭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상황은 그저 우리 몸의 시스템이 변화하는 과정에 불과하기 때문에 전혀 위험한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해요.
사례로 살펴보기.
하, 짜증나, 하, 짜증나, 하, 짜증나.
저 아저씨 무섭게 뭐야? 위험해 보여.
여기는 편도체 본부다, 오바. 시상하부에게 알린다. 지금 위험이 감지된다. 응급이다, 응급이다.
여기는 시상하부 본부. 비상사태를 선포하겠다. 교감신경계를 활성화하라.
여기는 교감신경계 특공대다 오바. 지금부터 특공 작전을 시행하겠다. 목표는 심장과 폐활량, 근육 업무량을 백오십 퍼센트 증가시키고 장운동을 가동 중단시키겠다 오바.
아, 왜 이래. 가슴이 자꾸 두근거리고 호흡이 가쁘고 온몸이 떨리네.
불안을 다루는 방법. 혼자서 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불안한 신체 반응을 가만히 지켜보기. 불안으로 인해 발생하는 신체 반응은 반사적으로 발생하는 응급 시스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위적으로 건드릴 수는 없어요. 이 신체 반응을 무서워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관찰해 보세요. 우리 신체는 그저 위험하다고 인식해서 반응을 한 것뿐이에요. 가만히 두면 다시 잠잠해질 수 있어요. 두 번째, 통제할 수 있는 것과 못하는 것을 구분하기. 우리 인간은 불확실한 상황을 위험하다고 느끼며 불안해하는데요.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조그만 것 하나라도 찾아서 해결하고, 통제 불가능한 것은 그냥 놔두는 방식을 사용해 보세요. 통제 가능한 것들을 찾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글을 써보는 것인데요. 글을 쓰는 행위 자체도 자신을 통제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불안한 마음을 정리하는 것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들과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을 번호로 매겨서 정리해 보세요. 세 번째, 전두엽 활용하기. 인간을 인간답게 만든 전두엽은 사고, 추론, 문제 해결 등의 고위 기능을 지닌 뇌의 최종 지휘관으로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인간의 응급 시스템은 자동 반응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전두엽이라고 해도 직접적으로 불안 반응을 조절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 불안 반응에 대해서 이 차적인 평가를 통해 명령을 내릴 수 있는데요. 신체적으로 불안하다고 느껴도 전두엽을 통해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불안이 감소할 수 있어요. 불안한 상황이 나타난다면 의식적으로 그 상황에서 좋은 면을 찾아보려고 애써보세요.
사례로 살펴보기.
아, 왜 이렇게 가슴이 떨리는 거야? 숨 쉬는 것도 불편해. 아, 불안해. 아니야, 이건 내 신체 반응일 뿐이야. 나를 도와주는 신체 반응이니까 그저 지켜보면 돼. 난 무섭지 않아. 나 시험 망칠 것 같아서 불안한데 어떡하지? 아니야, 불안해하지 말자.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면 돼. 문제 하나씩만 풀어보자. 결과는 하늘에 맡기자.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아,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지? 아, 불안해. 아니야, 괜히 불안한 생각을 할 필요 없어. 싫어하면 싫어하는 거지. 발표 못해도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거야.
전문적으로 접근하는 방법. 첫 번째, 약물치료.
불안이 너무 심하다면 신경정신과에서 약 처방을 통해 신체 반응의 강도를 낮출 수 있어요. 하지만 약물은 부작용도 있을 뿐더러 생각을 변화시키는 방식은 아니에요. 근본적인 변화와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생각을 다루는 훈련이 필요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인지행동치료. 인지행동치료는 아까 언급했던 전두엽을 잘 쓰는 훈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신도 모르게 불안함을 유발시키는 무의식적인 믿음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분석하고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변화시키는 훈련이에요. 저는 약물치료 때문에 병원에 입원은 했는데 크게 나아지지 않아서 회의감을 느끼는 정신과 환자들을 많이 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신경증에 속한 정신과 환자들은 약물치료보다는 개인 스스로의 정신훈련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만약 불안이 너무 심해서 일상생활이 힘들다면 약물치료를 한다고 해도 꼭 인지행동치료를 통해 스스로를 훈련해 보세요. 저 마블리도 개인적으로 인지행동치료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해 주세요. 마블리의 경험담. 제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면 항상 불안하고 고통스러웠어요. 제 어린 시절의 시각으로 보면 어머니는 많은 상황에서 우울하고 불안하고 화가 나 있었고 아버지는 무관심하고 무감정한 느낌의 존재였는데요. 그 때문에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안정적이고 따뜻한 느낌보다는 차갑고 거부적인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항상 부모님의 눈치를 봤었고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그게 이어졌는지 항상 대인관계가 어려웠고 불안했었는데요. 제가 군대에서 자신감 있는 어떤 형을 만났었는데 그 사람처럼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형의 행동을 따라하다 보니까 어느새 저도 비슷한 면이 많이 생겨났어요. 여러분, 정신적으로 힘들다고 느껴진다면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을 한 명 찾아서 따라해보세요. 그러면 어느새 자신이 원하는 사람이 되어 있을지도 몰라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인드 블링의 마블리였습니다.